네, 첫 번째는요, 우리 소행성인데요. 소행성 투어 첫 번째 소행성은요, 앨범의 첫 번째 트랙이자 어, 우리 또 타이틀곡인 소행성입니다. 어, 계속해서 소행성이라는 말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요. 어, 작업하면서 혹은 좀 녹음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가장 좀 많이 했었는지 한번 답변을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일단 소행성을 작업을 하면서 최대한 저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이게 갑자기 처음 앨범, 앨범, 앨범을 내는 건데 막 끼 부리고 막 더 막 뭔가 이러면은 제가 더 낯간지러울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런 거 못한다.
아,
진짜 솔직한 마음대로 가사대로 제가 전하고 싶은 방식대로 하겠다 해가지고 그걸 많이 조율했던 것 같아요.
아 그런 것들도 좀 좋고, 그리고 이 곡이 어, 특히 좀 와닿았던, 좀 느꼈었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까? 와닿게 좀 느껴졌던 순간?
어, 이거 타이틀곡을 정하기 전에 제가 이제 아가 강아지랑 같이 사- 저녁에 산책을, 밤 산책을 하면서 그냥 노래를 듣고 있었어요.
네. 네.
근데 그때 제가 그때 울컥하면서 눈물 한 방울을 딱 흘려가지고, 오?
아가랑 산책하다가.
예.
네.
이때가 이게, 어, 이, 이 노래를 타이틀곡, 타이틀곡으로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와닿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
그래서 바로 전화해가지고 이 곡을 타이틀곡 하겠다.
이 곡으로 합시다! 이러고 정했습니다.
아, 바로 들어주셨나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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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다들 이 곡이 제일 좋다고도 하셨고, 예.
<laughs> 우리 팬분들도 이 곡이 제일 좋았어요? 아, 뭐 세 곡 다 사실 비교할 수 없겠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 소행성이 가장 마음에 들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우리 팬분들의 또 반응을 함께 봤을 거예요.
네네네네.
예, 좀 가장 기억에 남았던 말이 어, 벌써 웃음이.
아니, 아니, 저 진짜로 있어요.
네.
누가 댓글을 썼는데, Do You Hear Me 하던 자식이 이제 솔로곡을 냈네?
네. 예.
라는 그 댓글을 보고, 와, 그러네.
네. 네.
저도 생각을 했어요. 옛날에 내가 진짜 Do You Hear Me만 하고 파트 삼 초 받고 들어갔는데, 이제는 삼 분을 온전히 부를 수 있는 내 곡이 생겼네. 라는 생각을.
혼자 솔로로. 어. 그 댓글 너무 혹시 그분 오셨어요?
어딨어? Do You Hear Me 어딨어?
네.
Do You Hear Me?
네. 이따가 좀 찾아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예. 아, 좋아요. 자, 이제 또 다음 이어서 한번 소행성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제가 보여달라고 하는 것보다 우리 어, 성열 씨가 직접 출발이라고 하면.